미국 선급협회 Hyun-Buki 본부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본부장님께서는 해양플랜트 국제 동향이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연단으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소개받은 Hyun-Buki입니다. 저는 미국 선급협회에서 어, 해양하고 에너지 관련 어, 담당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한국, 일본, 이제 극동아시아 쪽을 예, 영업, 기술 영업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어, 초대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 발표할 내용은 이제 offshore international trend인데 오늘 보니까 앞에 어, 되게 경험 많으신 분들, 교수님들, 저보다 많은 정보, insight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 어, 계신 것 같아서 조금 긴장이 되는데, 자, 저는 저희 회사가 이제 분기별로 이런 이제 국제 offshore의 동향을 발표를 하는데 오늘은 제가 그 기준으로 좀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이 귀한 자리에 그 에이비에스의 address를 해서 저희들이 이제 에이비에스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어, 어떤 offshore plant, 어, new technology 관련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 다음에 마켓, 그리고 이제 reactivation, 최근에 그 drilling rig 쪽에서 어, 이제 그 delivery가 안 되고 있던 rig가 최근에 많이 바-, 어, delivery 되고 있고, 그 다음에 retrofit, 그 다음에 reactivation이 활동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life extension을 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특히 에프피에스오나 에프엘엔지 같은 경우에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세계의 그, 그 저 운항 중인, 운행 중인 fleet의 마켓의 거의 오십칠 퍼센트를 저희들이 선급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보면, 이 profile을 보게 되면 그 부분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연령이 사십 년이 넘었어요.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가 이십 년이 넘은 그런 offshore의 프로젝트가 지금 운행, 운행, 운항 operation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관련된 life, life extension, 사실은 이 부분은 한국 조선소하고는 크게, 어, 해당 사항 상관은 없지만은, 어, 앞으로 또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 예를 들어서 사십 년 지난 에프피에스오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을 계속 운항을 할 것인가, 운행을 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에프피에스오나 에프엘엔지로 신발주를 할 것이냐, 이 부분도 굉장히 큰 관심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래 오래된 것들 아니면 이제 새로운 기술, 테크놀로지를 적용한 새로운 컨셉의 offshore 프로젝트가 필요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회사는 그 안전 중심의 mission driven으로 지금 어, operation 하고 있고요. 저희 에이비에스는 천팔백육십이 년도에 설립된 비영리 선급이고, 특히 저희들은 이제 이 사람, people, 그다음에 이제 디지털 신기술, 그리고 이 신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소프트웨어, 그리고 이제 디지털 어떤 그 플랫폼, product를 어, 제공하고 서비스를 하는 이제 선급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그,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industry의 어떤 그 표준을 만들고 표준을 적용하고, 그래서 이제 최, 어, 최대의 어떤 그 모범 사례를 만들기 위해서 어, 항상 예, 어떤 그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할을 하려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들이 이제 이 부분은 마지막에 에이비에스의 그 spirit 이제 강조하는 부분이 Safety, People, Innovation, Reliability, Integrity, Teamwork, Quality 이렇게 저희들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어떻게 말하면 앞으로 저희들이 어, 추진할 그 new technology의 핵심 기술의 로드맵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이제 오 년간, 이십, 이십오 년부터 삼십 년까지 십 년간, 그 후에 또 사십 년까지 십 년간 해서 우리가 개발하고 추진할 어떤 그 기술, 어, 과제 로드맵입니다. 그래서 크게는 보시다시피 그 디지털화, 그 다음에 응용 기술, 그 다음에 green 그 에너지 transition을 해서 청정 기술의 전환, 이 세 가지를 큰 목표로 잡고 그 아래에 또 열두 가지의 그 세분화된 어, 기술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런 시-, 그 offshore plant에 적용을 함으로 해서 그 디지털 생태계에서 net zero carbon 환경을 이루는데 이 조선 해양 이 에너지 부분에 조금이나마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이런 그 테크놀로지에 대한 걸 제시를 하면 이에 맞춰서 거의 저희들은 이제 관련된 규정, 가이드 아니면 guidance note 같은 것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어, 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저희들이 이제 다섯 가지 핵심 어떤 기술 하면 어, 흔히 잘 아시는 씨씨에스 Carbon Capture Storage, 이제 그 oil and gas가 지금 지속적이고 앞으로 때로는 이천오십 년까지 증가할 거라 하는 그런 또 어, 기대치도 있고 어, 이런 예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oil and gas와 동시에 카본을 탈탄소할 수 있는 어, 이런 그 씨씨에스와 같은 기술을 하나의 어떤 그 키, 그 기술로 저희들이 간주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규정, 그 다음에 그 technical paper도 이제 매년 어, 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green blue hydrogen, 그리고 이제 electrification, 이제 이런 전기화. 참고로 최근에 그, 그 페트로브라스에서 피팔사팔오 에프에스오를 발주했는데 거기에 페트로브라스의 용어 중에 하나가 fully electrification. 그래서 topside에는 모든 부분이 어, electric motor로 driven되는 내연기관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on, 어, main deck의 폭은 굉장히 한 사, 오 미터가 좀 더 이렇게 증가되고 topside weight도 좀, 좀 늘어났지만 이 electrification이 어떤 어, 오일 메이저의 어떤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저희 로드맵의 일환으로 이제 디지털 테크놀로지에 저희들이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특히 에이아이, 그다음에 데이터 분석, 그리고 이제 시뮬레이션. 참고로 저희 이제 시월 달에 저희 서울 사무실에 어, 시뮬레이션 기술센터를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 여덟 분의 우리 박사님을 모실 것이고, 그래서 이 시뮬레이션 관련한 어, 여러 가지 어떤 활동, 그리고 국내 조선소, 연구소와 이제 협업을 해서 많은 좀 결과물을 도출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많은 또 다른 부분 하나가 이 nuclear입니다. 에스엠알 관련 어, 부분에 저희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참고로 시월 달에 이 nuclear power에 대한 에이비에스 규정이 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nuclear power plant 아니면 nuclear power barge, nuclear, nuclear power plant에 대한 규정이 이제 발표되었고, 참고로 이제 저희 본사에서는 미국 에너지국 디오이의 펀딩을 받아가지고 이제 엘엔지씨나 컨테이너, 그다음에 Suezmax의 에스엠알을 추진용으로 탑재한 그런 컨셉까지 좀 발표를 하고 있는 상태, 상황입니다.
참고로 저 저희 그 대학, 대학원 지도 교수님이 앞에 계셔가지고 제가 <laughs> 대학원 대학 공부할 때 발표했던 그런 좀 긴장된 모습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외에 저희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 중에 이제 아래와 같이 특히 관심 가지고 계속 이 부분은 저희들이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그 안보, 그다음에 에너지 transition. 그죠? 흔히 잘 아시다시피 에너지 어, 안보라 security 같은 경우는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그다음에 그 미국의 어떤 허리케인이 왔을 때 그런 부분 그, 그때 저희들이 많이 심각하게 느꼈던 에너지 안보, 그리고 이제 에너지 transition, oil major나 이제 operator가 자기의 에너지 관련 정책을 oil and gas에서 어떤 청정 에너지 아니면 다른 에너지로 어떻게 자기가 어, transition 할 것인가, 그래 그래 그 그에 따른 어떤 계획 플랜을 저희들이 계속 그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국부적인 어떤 글로벌 경제 어떤 침체, 또 중동의 좀 문제점, 그리고 또 중에 하나가 이제 offshore의 어떤 발주량이 앞으로 어떻게 바, 바뀔 것인가, 또 굉장히 저희들이 그 close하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중에 하나가 이제 해양뿐만 아니라 일반 선박의 발주량, 그리고 이제 이 발주가 일어났을 때 조선소에서 이걸 다 수주할 수 있는가, 어떤 dock의 여력, capacity까지 저희들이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최근에는 이 규정, regulatory에 대한 환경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이 framework가 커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하- 어, 선급에서 아니면 저희 컨설팅에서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요거 이 부분입니다. 새로운 regulation이 발표되면 이 부분을 저희들이 summary 해가지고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저희 client한테 제공하는 그런 부분. 예를 들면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는 local content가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local regulation이 굉장히 복잡하고 거기는 또 영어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서비스도 저희들이 하고 있고 어, 이 부분은 이제 아마 다 다 잘 <laughs> 아시는 부분인데 어떤 이제 거시적인 어떤 비즈니스의 환경을 보게 되면 잘 아시다시피 지금 그, 그 불확실성, 그다음에 이제 어떤 그 리스크가 상당히 많이 있죠. 이게 어, 지역적인 것, 그다음에 이제 미국의 대선이 끝났지만 트럼프 당선 이후에 어떻게 바뀔 것인가. 그다음에 이제 어떤 경제 지표, 그다음에 소비 심리, 그다음 중동 사태, 홍해, 그다음에 차이나하고 그 타이완 쪽의 어떤 긴장 관계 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아마 세계 경제가 크게 밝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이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에이비에스 자체의 데이터입니다. 이제 저희들은 클락슨이나 아니면 이엠에이 이제 세계 다른 어떤 연구기관에 의뢰해 가지고 받은 데이터를 이렇게 다 종합해서 발표하는 분기별 데이터입니다. 그 이제 여기서 offshore라 하면 또 이 오일 가격에 굉장히 주목을 하게 되는데, 중동 상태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천이십구 년까지 오일 가격은 약 칠십 불대에서 팔십 불대로 유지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이후에 좀 더, 어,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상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 이제 세 가지의 메가 트렌드 잘 아시다시피 decarbon, 제가 지금 지금까지 제가 강조했던 테크놀로지, 그리고 마켓 중에서 이 supply chain 이 부분을 저희들이 또 굉장히 큰 어떤 이 비즈니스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메가 트렌드로 간주를 하고 있고, 어, 이 supply chain에 관련해서는 최근에 요 쓰리디 프린팅도 예를 들어서 이제 선급품이 아닌 비선급품일 경우에 자체적으로 쓰리디 프린팅을 해서 만드는 경우, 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onboard에서 선박 안에서 자체적으로 제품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생산해서 부품을 교체하고 사용하는 경우, 이런 부분을 지금 국내에 그 생기원하고 다른 야드랑 이런 또 그 프로젝트로 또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이제 제가 요거는 새로운 데이터인데요. 이게 이제 이천, 아니, 시월 달 이엠에이, 이엠에이 그 데이터입니다. 보시게 되면 그 국제 오일의 수요, demand에 대한 어, 예상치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오펙과 아이이에이에서 어, 대-, 어, 예상치를 발표를 했는데 두 군데 다 이천이십팔 년이나 이십구 년까지 오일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오펙과 아이이에이 사이에 어떤 그 발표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아이이에이 같은 경우는 향후 십 년 동안에 oil and gas 대신에 이 청정 에너지가 대부분 다 대체할 것 같다. 그래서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는 그 오일의 증가, 아니, 수-, 그 오-, 에너지 증가분을 이 청정 에너지가 대부분 다 커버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아이이에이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오펙에서는 이천오십 년까지도 오일이 지속적으로 수요가 증가해서 이천오십이 년에는 데일리 백이십만 배럴까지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 라고 좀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 트럼프 당선 이후에는 제 생각에는 아마, 어, 오펙 <laughs> 의견에 작게 아마, 어, 좀 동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좌측에 있는 부분은 이 rig의 용선율을 나타내고요. 오른쪽 부분은 offshore 그, 그 fleet에 좀 개발되는 develop율을 나타내고 있고, 좌측의 용선율을 보시게 되면은 현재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용선 비용, cost가 daily rate의 비용이 지금 그 오십만 그 유에스 달러가 지금 넘어섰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난 수년 동안에 조선소를 포함해 가지고 이 drilling에 관련되는 어떤 역량이 굉장히 많이 축소가 되었고, 특히 국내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최근에도 심해 투자가 좀 활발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그 노블 드릴링 그 회장 되시는 분이 최근에 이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아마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에서 이십육 년 차 되면 이 drilling의 rate가 아마 기록적인 가격이 될 거다. 그래서 육십만 배를, 아, 육십만 달러까지 치솟을 것이다라고 지금 최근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 offshore fleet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어, 이천십칠 년까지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했는데 이천십칠 년 이후로는 아주 지속 뭐 유지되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은 조금 뒤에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 올해, 올해는 보시게 되면 열여섯 개의 offshore 프로젝트가 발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이, 이 offshore의 이 발주량은 이 그래프에 보시는 같이 오일 가격과에 따라서 굉장히 좌지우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에 기억하시는 오일 가격이 삼십 배럴 이하로 떨어지고 할 때 그때는 오일, 어, 이 프로젝트가 여섯 프로젝트가만 발주가 되었고요. 그 전후로는 보통 스무 개에서 서른 개의 프로젝트가 발주가 되는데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는 오일 가격이 칠십 불, 팔십 불대임에도 불구하고 발주량이 상당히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심해 투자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아마 기억하시는 그 페트로브라스의 피 팔사팔오 그 부분의 성과가 한 척당 그죠, four billion이죠. 사조, 사조 몇천억이라는 아주 기록적인 가격, 이, 기록을 만들었죠. 그래서 두 척에 팔조가 넘는 이제 성과가 이제 싱가포르의 시티움에 이제 발주가 되었는데요. 이, 이와 같이 지금 이제 심해 투자용으로 발주되는 에프에스오나 에프엘엔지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발주량은 발주 수, 양 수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이 이엠에이의 그 레포트의 상치입니다.
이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의 offshore market을 보면 전체적으로 일반적으로는 굉장히 이제 recovery가 되고 positive하다. 왜냐하면 오일 가격이 아주 칠십 불대, 팔십 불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drilling rig의 그 용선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점은 어떤 그 인프라, 아니, 그 인플레이션이라든가 그다음에 drilling 장비의 공급망의 어떤 약간의 차, 차질 있는 것 때문에, 그리고 yard의 capacity 때문에 어, 이 신조 drilling에 대한 신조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부분의 그 newcon에서 상대적으로 이 production 그 에프피에스나 에프엘엔지 같은 그 생산 설비 같은 경우는 어 계속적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그 발주 수량이 나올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짧게나마 연 열두 기에서 열다섯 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제가 잠시 말씀드렸던 이제 이게 그 offshore 프로젝트의 저희 에비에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market share입니다. 약 오십칠 퍼센트의 market share를 가지고 있고, 이건 상당한 market share죠. 우리 전 세계의 선급이 많고 아약스 멤버만 하더라도 열두 개의 아약스 멤버인데 그중에 저희들이 오십칠 퍼센트의 market shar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 사십 년이 넘은 선량이 이십오 퍼센트, 그 약 한 육십 개의 프로젝트가 지금 operation 중에 있고, 이제 선급이 이 offshore unit를 그 검증하고 승인할 때 fatigue life가 이십 년, 보통 이십오 년으로 간주를 되는데 지금 이십 년 넘는 경우가 칠십오 퍼센트예요. 이 부분을 저희들은 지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바뀔 것인가, life extension을 할 것인지 신규 물량이 나올 것인지. 앞에서 잠시 말씀드렸던 이제 reactivation입니다. 이 지금 아마 한화도 마찬가지, 한화 삼성도 마찬가지고 기존에 그 있던 어, drillship이 많은 부분 이제 delivery가 되고 지금 이제 그 delivery 되기 전에 reactivation을 하고 어 물론 거기에 대한 기존의 그, 그 drillship에 대한 상태 컨디션을 면밀히 체크하고 뭘 했겠지만은, 근데 어 지금의 이런 그 현재 기다리고 있는 drillship이라든가 이제 high spec의 drillship의 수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마 이 계속 성과는 계속 회복되고 증가할 거다라는 게 지금 예상치입니다. 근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여기에 equipment라든가 그다음에 그 오이엠의 오이엠의 어떤 그 delivery 할 수 있는 capacity 능력에 따라서 이 reactivation의 전반적인 스케줄에 차질을 빚을 것이다. 그 앞에 제가 저희들이 계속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people입니다. 지금 경력직 yard에서 drillship을 아, 이렇게 yard뿐만 아니라 operator도 마찬가지고요. 이 drillship에 경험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people, people, people. 그래서 저희 에베스에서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life extension은 사실은 이제 뭐 국내에서는 큰 관심 뭐 이렇게 없는 부분이라서 저희들은 이렇게 이제 procedure를 프로세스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관련되는 규정이라든가 어, 부분이 잘 준비가 돼 있어서 혹시 필요하시면 데이터라든가 규정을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 앞에 그 reactivation하고 똑같이 이 그 life extension도 중요한 게 이 주어진 프로젝트의 프로젝트 내에 마무리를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제 이십 년 전에 데이터를 어떻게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어, challenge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 하나 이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앞으로 앞으로 이제 이런 신기술 테크놀로지를 이런 새로운 에프피에스오나 offshore에 어떻게 적용하고 이 에프피에스오나 offshore를 modernization 할 것인가. 그래서 에비에스 같은 에서는 이 세 가지를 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Digitalization, simulation, sustainability. Digitalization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그 remote operation, 그다음에 unmanned platform, 그리고 automation 등등에 대한 새로운 기술을 적용한 그 에프피에스오, 에프엘엔지들이 실제로 발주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좀 삼성에서 건조 중에 있는 페트로나스 에프엘엔지는 지금 remote remote control로 지금 컨셉으로 저희 승인을 받고 있고요. 이제 실제 control center는 에프엘엔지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은 이제 이렇게 출, 출퇴근을 하고 그런 부분. 그래서 그 부분 이제 이런 새로운 부분 컨셉을 하는데 이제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만약에 시뮬레이션 없으면 실제 하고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그 대신에 시뮬레이션 기법을 이용해서 수많은 새로운 컨셉을 만들고 그리고 디자이너나 operator도 새로운 많은 insight를 가질 수 있는 부분, 그 여러 번 새로운 컨셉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가지고 이 글로벌에서 이제 원하는 그런 디자인, 어 그다음에 우, 이제 운용, 그 construction에 할 수 있는 그런 profile을 만드는 방법을 저희들이 좀 제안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서 중요한 게 Connectivity, 여기 이제 connection 같은 부분이고 최근에 저희가 파는 부분이 표준화입니다. 예를 들면 그 에스비엠하고 MODEC 같은 경우는 자기의 표준선을 표준 에프피에스오를 개발해 가지고 그 엑산이 아프리카 리자에 지금 네 척, 다섯 척 연속적으로 offshore에서는 드문 어떤 시리즈 컨셉의 에프피에스오를 계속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challenge로는 아마 여기 계시는 수많은 또 경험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닥쳤던 그 어떤 이런 challenge를 잘 극복하고 앞으로도 이제 다 극복하시겠지만은 현재 저희들이 바라보는 어, 글로벌 challenge로는 shipyard의 capacity입니다. 이제 조선의 발주가 늘어나고 이제 코로나 이후에 발주가 늘어나서 지금 offshore를 받을 수 있는 dock의 capa가 되는가, 그리고 이제 장비의 어떤 그 delivery 시점이 굉장히 늦어지고 있다. 그래서 때로는 어, 에프엘엔지 같은 경우는 장비가 공급되는데 이십사 개월, 때로는 삼십 개월을 이르는 경우도 있다. 이런 문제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사람입니다. 경험 있는 분, 때로 오퍼레이터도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는 제 프레젠테이션을 이 아래에 있는 이 부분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에 offshore가 발주가 증가하면 과연 여기 계신 여러분들하고 시스템이 그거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라고 <laughs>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